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지금 가게에 있는데요. 창밖으로 비가 많이 내리고 있죠? 아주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오늘 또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이렇게 저한테 택배가 왔어요. 택배. 제가 지금 위에는 살짝 열어봤는데요. 이거 보실래요? 이렇게 아주 너무나 예쁘게 이렇게 만들으셔가지고 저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토트백, 와, 이 속에까지 한 번 더 이렇게 또 마무리 해주셔가지고 넣어서 이렇게 마무리 물건이 빠지지 않도록 속에까지. 아, 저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이 공주머리, 구슬 달린 공주머리를 이렇게 하나하나 수까지 놓으시고, 이 드레스 좀 보세요. 저는 이런 드레스 한 번도 못 입어봤네요. 결혼식 때는 하얀 드레스를 입지만 이렇게 노란색 드레스는 많이 못 입어봤어요. 와, 진짜 너무 예쁩니다. 이거 보시나요? Handmade by 한나. 백수님, 플로리다 백수님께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저한테. 와, 진짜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아, 어떻게 이렇게 솜씨가 이렇게 좋으신지. 이렇게 저한테 또 편지까지 또 보내주셨습니다. 편지는 저만 볼게요. 이것도 백수님께서 직접 떠가지고 그렇죠. 아예 얼마나 마무리를 열심히 깨끗하게 잘하셨는가. 이거 보고 제가 아주 놀랬습니다. 한 코 한 코 얼마나 꼼꼼하게 잘하셨는지. 제가 한 손으로 촬영하니까 꼼꼼하게 잘 못 보여드리는 게 제일 아쉽네요. 지금 산발이가 없으니까 가게에서 촬영하는 거예요. 백수님께서 저 마켓 같은 데 다닐 때 한 번씩 기분 내면서 들으라고 이렇게 저한테 만들어 보내주셨네요. 이것 좀 보세요. 백수님이 좋아하시는 양이. 아이고, 엄마 양이와 아가 양이까지 같이 이렇게 예쁘게 수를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셨네요. 이렇게. 솜씨가 진짜 좋으셔요, 우리 백수님이. 이거는 제가 이제 풀분에, 플라스틱 분에 그냥 밋밋하게 적으니까 그 냅킨으로 냅킨 공예 하시라고 이것도 사서 또 보내주셨네요. 아주 여러 가지 그림이 있어가지고 다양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쁜 모양들이 진짜 많아요. 이렇게. <laughs> 너무 기분 좋아요. 이거는 뭘까요? 아, 요거는 공예할 때 쓸 수 있는 본드네요. 풀. 아, 좀 영상이 많이 흔들리겠어요? 몰드. 저거예요. 공예할 수 있는 풀이에요. 화분에 이거 붙일 때 쓸 수 있는 풀, 이걸로 하면은 안 떨어진다고 하는 것 같아요. 와, 옷까지 또 사서 보내주셨습니다. 큰 가디건인 것 같아요. 추울 때 입을 수 있는 가디건. 지난번에도 옷 많이 사다 주셔가지고 잘 입고 있었는데 또 사서 보내주셨네요. 와, 따뜻하겠어요. 이렇게. 신발. 이 신발도 백수님이 신어봤었는데 백수님도 신고 계시대요, 이거를. 근데 너무 발이 편하다고. 제가 족저근막염이 있으니까 백수님이 신어보고 검증된 거를 저한테 보내주시네요. <laughs> 저도 요즘 계속 슬리퍼만 신고 있거든요. 다리가 아파가지고. 아이, 참나. 최고네, 최고. 우리 백수님 최고예요. 어머, 어머, 이거는 깔방. 배수만까지. 배수만까지 많이 보내주셨어요. 진짜 다육친구로 백수님 최고시네, 최고셔. 와, 딱 제가 원하는 거를 콕 집어서 다 보내주셨습니다.
옷도 사서 보내주시고 화분에다 예쁘게 해서 다육이 키우라고 이렇게 냅킨 공예해서 키우라고 냅킨도 여러 가지 해서 보내주시고, 여기에 쓸 수 있는 몰드에 쓸 수 있는 글로스도 보내주시고, 이렇게 백도 보내주시고, 화분이 제 박스가 넘치도록 아주 꼭꼭 눌러가지고 보내주셨어요. 와, 진짜 요즘 백수님이 몇 개월 동안 유튜브 활동을 안 하셨잖아요. 이제 곧 나오실 거예요 아마. 지금 다육이들 정리 중이라고 하시니까 여러분들도 기대하셔요. 한동안 플로리다에 워낙 여름에 우기라서 비가 워낙 많이 와서 다육이들이 힘들어하고 친구님도 힘든 일도 있었고 그래서 한동안 유튜브 활동을 못 하셨어요. 여러분들 우리 백수님 또 영상 올리시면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항상 저를 기쁘게 항상 해주시는 다육이 친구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플로리다 백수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 감사함에 힘입어 열심히 또 제가 힘을 내서 열심히 일도 하고 행복하게 살게요. 감사합니다. 바이바이.